네, 예수님을 만났더니 예, 과거의 많은 아픔들 또 인생의 절망을 치료해 주셨다. 그리고 또 예수님 만났더니 일과 축구밖에 몰랐던, 특히 축구를 좋아했던 남편 또 변화되었다. 가정이 회복되었다는 소망의 말씀이고, 더 나아가서 앞으로 어떻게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될지 사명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 만나는 모든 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아까 이 새가족 등록하신 분을 소개를 안 했습니다. 아, 잊어버렸네요. 네. 아, 손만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유원영, 아, 이, 유원영 성도님 인도하신 반명성 성도님 손만 한번 들어주세요. 어디 계십니까? 네. 그리고 유원영 성도님 인도하신 온지영 성도님 손만 한번 들어주세요. 어디, 어디 계신지 잘 모르겠네. 네. 그리고 김상숙 집사님 인도하신 류재선 성도님, 네. 그리고 황지영 성도님 인도하신 정검숙 성도님, 네. 이영숙 권사님 인도하신 최성정 성도님, 네. 그리고 이영숙 권사님 인도하신 최윤정 성도님, 네. 자녀 같습니다. 그리고 한희자 권사님 인도하신 이미현 성도님, 네. 그리고 박춘자 권사님 인도하신 김순례 성도님, 네. 그리고 박영순 권사님 인도하신 김언순 성도님, 네, 환영합니다. 김설희 청년이 인도한 김수빈, 수빈이 어디 있어요? 이 층에 있나요? 아, 가운데 있구나. 네. 그리고 스스로 오셨습니다. 백경화 성도님 어디 계십니까? 백경화 성도님 어디 계세요? 어, 위층에 계신가요? 네, 열한 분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제가 예배 끝나자마자 요 이분들과 또 기념사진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재직회는 우리 재직회 부, 어, 부회장 장로님께서 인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자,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네. 사 장 칠 절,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부르시고 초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마련하신 잔치에서 주님 얼굴 뵙기를 원하고 주님 음성 듣기를 원하고 주님의 사랑과 손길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부르짖고 사모하고 갈망하는 자마다 만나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지금부터 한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땅 사마리아 지역의 수가성이라는 곳에 살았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어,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여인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불태울 듯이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는 무더운 날이었습니다. 정오쯤 되자 마을 사람들은 더위를 피해서 낮잠을 즐기기 위해 하나둘 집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제는 내가 집을 나설 때입니다. 길거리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야 집을 나섰습니다. 이젠 이 생활도 지긋지긋합니다. 누군가 나의 이런 모습을 보면 아이고 저 더러운 여자가 또 길거리에 나왔네 하면서 손가락질할 것입니다. 저도 어릴 땐 부모님으로부터 그리고 오빠들로부터 따뜻한 사랑을 받으며 자라왔습니다. 그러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오빠들은 장사를 한답시고 다른 나라로 떠나버린 후 저는 나이 많고 돈 많은 남자와 결혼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은 이내 다른 마을 여자와 눈이 맞아서 저를 쫓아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장사를 하기 위해 우리 마을을 지나가던 한 남자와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는 저와 함께 이곳에 정착해서 사는 듯 하더니 얼마 안 되어 제가 요리를 잘 못한다는 핑계로 저를 버리고 떠나버렸습니다. 이렇게 다섯 명의 남자로부터 버림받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또 다른 남자를 만나야 했습니다. 제가 그 남자를 사랑하기 때문도 아니요. 그렇다고 그 사람이 부자이거나 마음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도 아닙니다. 단지 이 사람은 저로부터 일정한 성적인 만족을 얻고 저는 그를 통해서 생계를 유지하며 살아남기 위해서 그와 함께 지낼 뿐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너무나 잘 아는 마을 사람들은 저를 볼 때마다 손가락질합니다. 억세게 재수 없는 여자다, 더러운 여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다른 사람들의 얼굴을 쳐다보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온 세상에서 제 혼자만 버림받은 것 같고 제 혼자만 슬픔과 외로움의 깊은 바닷속에 빠져서 살아가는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두가 낮잠을 자는 무더운 시간에 물을 기르러 가야 하는 것입니다. 물동이를 이고 마을 입구를 나설 때에 처음 보는 이상한 사람들의 무리가 마을로 들어서는 것이 보였습니다. 복장을 보건대 유대인들인 것 같았습니다. 아마 여행을 하던 중에 양식이 떨어져서 먹을 것을 구하기 위해 우리 마을을 찾은 것 같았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사는 우리 마을에 유대인들이 들어섰다가 무슨 봉변을 당할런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상관할 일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내 처지도 한없이 찢어진 팔자인데 남의 걱정할 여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하고 나니 이고 있는 빈 물동이가 한없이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이런 생활이 이제는 지긋지긋하다 못해 아무런 의욕도 힘도 없어서 그냥 그대로 주저앉아서 죽어버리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래도 죽는 일이 쉽지 않아서 그냥 그렇게 마냥 걸어갔습니다.
우물은 마을에서 한참이나 떨어진 들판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뜨거운 태양이 기울기 전에 물을 길어와야 다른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히 우물을 향해 걸었습니다. 우물 근처에 가보니 웬 남자가 우물 곁에 앉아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순간 몸이 움츠렸습니다. 그러나 어차피 부서진 인생, 무슨 일을 만나면 어떨까 생각하니 아무런 거리낌도 두려움도 모두 없어지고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렴풋이 보이는 복장을 보니 유대인인 것 같았습니다. 아까 마을 입구에서 만났던 그 사람들과 일행인 것 같았습니다. 점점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 사람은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날에 유대인을 만나다니 참 재수없는 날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을 인간 취급하지 않습니다. 원래는 유대인들과 우리 민족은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시리아라고 하는 나라가 이백 년 동안 우리 민족을 정복한 뒤에 우리는 아시리아 사람들과 피가 섞여버렸습니다. 그 후로부터는 유대인들이 우리를 개, 돼지 취급하며 상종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기들만 순수한 하나님의 백성이며 우리는 버림받은 더러운 백성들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그들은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이 사용한 그릇이라면 절대로 음식을 담아 먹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 유대인 남자들은 잠자리에 일어나자마자 자신들이 사마리아인으로 태어나지 않은 것과 또 여자로 태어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매일 감사 기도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 사마리아인이요 또 여자인 제가 유대인 남자와 부딪히다니요, 정말 기분 나쁜 상황이었습니다. 그 사람을 피해서 반대편 쪽으로 그, 어, 걸어가서 조심스럽게 물동이를 내려놓고 주변에 물을 기를 두레박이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힐끗 보니 그 사람은 여전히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저를 기다렸다는 듯이, 아니 제게 무슨 할 말이 있는 것처럼 조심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래도 무시하기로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남자는 다 그렇고 그런 생각을 할 테니까요. 저 제게 물 좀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이 이렇게 말을 걸어왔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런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아니, 보아하니 당신은 유대인 같은데 어떻게 유대인으로서 우리 사마리아인들에게 말을 붙입니까? 그러자 그 남자가 부드럽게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만약 내가 누구인지 당신이 알았더라면, 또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무엇을 주실 수 있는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당신이 내게 물을 좀 달라고 부탁했을 것입니다. 저는 그의 말을 들으면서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정말 한심하고 웃기는 사람이었습니다. 뭐라고요? 이 물은 이래봬도 깊이가 삼십 미터가 넘습니다. 그런데 보아하니 당신은 두레박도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제게 물을 주겠다는 말입니까? 당신이 새로 우물이라도 파겠다는 말입니까?
그 사람은 갈릴리 호수같이 맑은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우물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곧 다시 목마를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는 목이 마르지 않는답니다. 왜냐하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그 사람 안에서 계속해서 샘솟듯이 솟아나는 생수가 생겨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웃듯이 말했습니다. 뭐라고요? 한번 마시면 계속해서 그 사람 안에서 샘솟듯이 솟아난다고요? 세상에 그런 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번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니요. 어디 제게도 그런 물을 한번 주어보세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이 멀리까지 물길로 오는 지긋지긋한 생활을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제가 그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하려고 일부러 강하게 말했지만 이상하게도 그 사람은 다른 남자들처럼 화를 낸다든지 주먹을 움켜쥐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의 눈빛은 여전히 맑은 호수처럼 부드럽고 평안해 보였습니다. 그 사람이 내 마음을 들여다보듯이 내 눈을 가만히 쳐다보면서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서 당신의 남편을 데려와 보세요. 아니, 이 사람이 갑자기 내 남편을 데려오라는 말에 화가 벌컥 치밀어 올랐습니다. 아니, 내게 남편을 데려오라니요. 그 끔찍한 남편을 데려오라는 말입니까? 화가 나서 짜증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남편 없어요. 당신이 남편이 없다고 대답한 말이 맞습니다. 당신은 다섯 번이나 결혼한 적이 있지요? 그 모든 남편들은 당신을 다 버렸습니다. 지금 있는 남편도 당신에게 만족하지 않아서 당신을 버린 것이나 다름없지요. 그리고 당신도 그 사람을 전혀 사랑하지 않지요. 다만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 사람과 함께 지내는 것이지요. 저는 소스라치듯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 보는 이 남자가 정말 감추고 싶은 저의 수치스러운 모습, 고통스러운 과거를 낱낱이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지금의 남편이 저를 어떻게 대하는지, 또 제가 그 사실을 알면서도 왜 그렇게 살아야만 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요. 저는 결혼을 다섯 번 해서 모두 버림받았습니다. 이제 새로운 남자를 만났지만 그 남자도 곧 나를 버릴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사람은 나 외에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으니까요. 첫 번째 남자는 나이는 좀 많았지만 저의 첫사랑이었습니다. 신혼 초기에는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얼마 지난 후에 저에게 금방 실정을 했습니다. 결혼할 때 가져온 돈이 적다는 이유였습니다. 사실은 다른 마을 여자와 눈이 맞아서 그렇다는 것을 제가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누구에게도 하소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당신네 나라에서도 그러하겠지만 여자가 이혼당하면 무엇을 먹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른 남자를 만나 또 결혼했지요. 장사를 하다 저희 마을을 지나가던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 남자도 처음엔 끔찍히 사랑해 주는 것 같았지만 이내 금방 제가 요리를 못한다는 핑계로 핑계를 대며 떠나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남자로부터 차례차례 버림받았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사람들 사이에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 여자는 겉만 화려했지 알거지야. 별 볼 일 없는 년이야. 재수 없는 년이야. 더러운 년이야. 아이들도 제게 손가락질합니다. 아무도 나를 상대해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이 없다는 사실이, 사람들을 감동시킬 만한 아무런 솜씨나 능력이 없다는 사실이 무척 부끄럽습니다. 더구나 이 여섯 번째 남자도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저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오죽하면 남들이 물기르러 오는 신선한 시간을 피해서 이렇게 무더운 시간에 혼자서 들판까지 물기러 오겠습니까? 그 말을 하는데 그만 제 눈에서 왈칵 눈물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겨우 지탱해왔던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한참 흐느끼고 났더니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선생님, 그런데요. 선생님은 저의 그런 사실을 어떻게 아셨지요? 혹시 선생님은 선지자입니까? 선생님은 정말 선지자입니까? 선생님이 선지자라면 제게 말씀 좀 해주세요. 저는 언제까지 이렇게 버림받고 소망 없는 삶을 살아야 합니까? 왜 제 인생만 이렇게 서글퍼지요? 저는 왜 이렇게 지지리도 못났고 비참합니까? 만약 하나님이 계시다면 답을 주실 수 있을까요? 제 인생도 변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 해도 저 같은 사람을 만나주기나 해주실지 걱정이에요. 여섯 남자로부터, 아니 부모로부터도 버림받은 저를 하나님이 과연 만나주실까요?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서 어떻게 만날 수 있는가요? 유대인들은 그들이 성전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하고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그러자 그분이 반가운 듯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은 여기나 저기나 어떤 특별한 장소가 아닙니다. 아니, 우리 힘으로는 하나님께 찾아갈 수조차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찾아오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면 누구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겁니까? 저는 그 사실이 너무나 신기해서 물었습니다. 그럼요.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 그리고 그분의 영이신 성령님이 이끌어 주신다면 누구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저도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을 만난다면 제 인생이 뭔가 달라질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을 만나 그분의 도움을 입으면 저도 새 인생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마을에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에 의하면 언젠가 그리스도가 오시면 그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할 것이라고 하던데요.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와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 그 그리스도는 언제 오지요? 그분은 저를 바라보시는데 그 맑은 눈빛에 웃음이 환하게 가득했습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그 그리스도가 바로 나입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그 그리스도가 바로 나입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너무나 깜짝 놀라서 벌어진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치 불타는 사막에서 샘물을 만난 것처럼 반가움과 기쁨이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까부터 이분을 만난 이후부터 마음이 너무나 편안해졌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분은 저를 일부러 만나려고 일부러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어떻게 하셨는지 처음부터 저와 저의 처지를 아시고 저를 만나기 위해서 제가 이 우물가로 올 줄 미리 알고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분이 나를 찾아오셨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요. 아니, 하나님이 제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 가지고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를 만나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그 그리스도라면 이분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 이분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낸 구세주였습니다. 이렇게 확신을 갖게 되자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머리에 이고 있던 물동이를 버려둔 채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낮잠을 자고 있던 모든 사람들을 깨웠습니다. 여러분, 일어나세요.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분은 저의 모든 과거를 낱낱이 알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아니, 그분은 제 마음과 아픔을 다 이해하셨습니다. 그분은 저를 주목하시고 제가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이라는 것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그분은 저를 다시 보게 하셨고 제게 새 인생을 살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이분을 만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쁨이 몰려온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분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제 말을 듣자 모두 깜짝 놀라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온 마을 사람들이 저와 함께 그분을 만나러 마을 밖으로 나갔습니다. 처음에는 유대인 복장을 한 그분이 상당히 조심스러웠지만은 저의 말을 믿고 함께 그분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의 원래 의미가 무엇인지 너무나 쉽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그분의 계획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나중에는 모든 아픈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친히 기도해 주셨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져주셨습니다. 몸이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며 고쳐주셨습니다. 모두들 기뻐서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간청해서 그분을 마을로 초대했습니다. 그분은 이틀을 더 머물러 계셨습니다. 사람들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당신의 말을 듣고 저분을 만나게 되었지만 이제는 우리들도 저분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경험적으로 알게 되었어. 마을 사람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희들의 마음에는 그분이 말씀하신 바로 그 생수가 샘솟듯이 계속해서 솟아나고 있었습니다. 그분의 눈빛처럼 저희들의 눈빛에도 평안이 물결처럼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아니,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을 고통스럽게 만들었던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녀에게는 다섯 명의 남자로부터 버림받은 거절감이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남자로부터 그리고 동네 사람들로부터 무시당하는 서러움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남자로부터 버림당하면 앞으로 살 길이 막막한 두려움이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부모로부터 가족으로부터 잊혀지고 버림받았다는 서글픔이 그녀를 힘들게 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일평생 그녀를 괴롭혀온 깊은 문제는 바로 외로움이었습니다. 그녀는 뭇 남자들로부터 성적 관심은 받았지만은 진정한 사랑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가슴은 늘 자신을 이해해주는 그런 사람이 그리웠습니다. 자신과 마음을 나눌 사람에 대해서 목말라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자신을 진심으로 이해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을 찾고 또 찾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버림받고 배신당한 상처투성이었습니다. 그녀의 일상은 이러한 상처로 인해서 신음하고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생계가 막막했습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무시하고 버림당해서 늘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살았습니다. 그녀의 깊은 내면은 자신을 도와줄 신 하나님을 찾고 있었지만 어느 누구도 하나님에 관해서 바른 지식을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 하나님과 어떻게 교제할 수 있는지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무도 찾아가지 않는 이 사마리아 작은 수가성, 더군다나 마을에 사는 어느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는 한 여인을 바라보시고 그 여인의 외로움과 아픔을 주목하셨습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께 관심을 가지기 전에 예수님은 먼저 그 여인에게 다가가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여인을 찾아가신 것은 그 여인이 고통받는 사람이었고 상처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아픔은 무엇입니까? 혹시 여러분 중에 이 여인의 문제가 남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내 문제라고 느껴지는 그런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직장에서 무시당할 때 서러움, 일터에서 좌절당할 때 그 고통, 남들한테 뒤처진다는 열등감, 아무리 노력해도 이룰 수 없다고 하는 좌절감, 이제는 새로운 것도 시도할 수 없다고 하는 실패감, 가족들과 함께 있어도 느껴지는 외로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권사님이 제게 전화를 했습니다. 가족도 있고요, 재산도 있는 분이에요. 그런데 목사님 너무 외로워요. 목사님 너무 외로워요. 목사님 너무 허무해요.
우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외로움과 서글픔과 수치심, 막막함, 두려움에 휩싸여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우리를 주목하거나 도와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깊은 마음을 이해해 주는 사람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기에게 유익이 무엇인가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은 헤아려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러 사람들 가운데 홀로 외롭게 살아가는 그 여인을 아셨습니다. 어떤 유대인들도 들어가지 않은 이방인의 땅 사마리아였지만은 주님은 그 마을 한 구석에서 신음하는 여인의 울부짖음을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찾아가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오십니다. 상한 갈대 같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상한 갈대 같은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삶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문제를 충분히 이해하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목숨을 주고 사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목숨보다도 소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그 여인을 만나고자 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여러분들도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만난 것만으로도 마음의 슬픔이 떠나가고 위로와 평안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슬픔과 고통이 떠나가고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다. 우리 예수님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십니다. 바로 여러분 옆에 계십니다. 누구든지 마음을 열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있다. 내가 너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분이지만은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마음을 열고 누구든지 마음을 열고 예수님 제 안에 오십시오 초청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 앞에서 솔직하게 마음을 열어 보인 것처럼 예수님 앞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활짝 여시기를 축복합니다. 환자가 자기의 아픈 부위를 의사에게 내어놓을 때 비로소 의사는 치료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솔직하게 예수님 앞에 고백할 때 예수님의 치료가 시작됩니다. 예수님, 저는 너무 슬퍼요. 예수님, 저는 너무 외로워요. 오늘 이 시간이 바로 우리를 그렇게 치료하시는 회복의 시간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 모두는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 저를 좀 치료해 주세요. 예수님, 저를 좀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저 좀 살려주세요. 그렇게 손을 내밀면 반드시 만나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렇게 살아계신 예수님을 향해서 손을 내밀고 예수님의 사랑을 입고 예수님과 함께 새 인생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그런 복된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